안녕하세요. 저는 스포트라이터에서 중랑구에 있었던 삼표 연탄공장과 우리나라 최초의 공해병 피해자 박길래 선생님을 모티브로 연극을 만들고 있는 이남기라고 합니다. 사실 박길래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가 사회적으로 많이 주목을 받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조사를 하고 박길래 선생님의 자료를 찾아다니면서 이 연극을 제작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그래도 이 이야기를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또 연극으로 기록한다는 게 무척 뜻깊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소래눈 팀이고 김한솔, 이재윤, 김지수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길 위에서라는 작업을 함께했습니다. 지금 중랑구의 녹색병원 부지, 예전에는 YH 무역 공장이 있던 자리에서부터 시작했는데요. YH 무역 공장에서 일하던 김경숙이라는 노동자에게서 자극을 받은 저희 소래눈 팀은 이 메시지를 중랑구 구민들과 함께 나누고자 했습니다. 저희 길 위에서라는 이름 자체는 어떤 결과물에 집중하기보다 그 과정 중심의 작업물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제 글쓰기는 아파트와 터미널이라는 두 쇠락한 장소에 대한 글쓰기인데요. 만족스럽게 프로젝트를 끝마쳐서 굉장히 모두에게 감사하고 저 스스로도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랑문화재단 스포트라이터 활동가 강아름이라고 합니다. 스포트라이터에서 중랑 떡볶이행이라는 제목을 갖고 작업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이 작업은 중랑구, 떡볶이, 그리고 사랑 이 세 가지를 연관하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꼭 보러 와주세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 <laughs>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